22일 서귀포 경찰서장이 경질되더니 4월 25일 날 양쪽 정문과 해상을 완전히 봉쇄하고 그 과정에서 우리 양윤모 선생이 구속이 되고 김영재 형제가 구속이 되고 송광호 박사가 구속이 되고 박도현 수사님이 구속이 되고 그리고 박석진과 이종화가 구속되었다 풀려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GAB가 하는 짓이야. 그러고서는 미사조차도 위협하고 그러면 꺼지는 줄 알았지? 그것이 저 아버지가 몰랐던 거야. 그래서 죽었어. 그 딸도 그걸 모르는 거야. 그렇게 솥뚜껑으로 덮으면 우리가 딱 숨죽여 있을 줄 알았나? 우리 강정의 지킴이들과 저 단 한 번도 태극기 백지화를 포기하겠다는 마음 먹은 적이 없다 이거야. 그 마음까지 뺏어가야지. 근데 뺏어갈 수 있는 얘기야. 그걸 저 아버지가 몰랐거든. 이 딸도 모르더라고. 왜 하는 과정이 난 강정만 그런 줄 알았더니 대한문도 그렇고 저 밀양 송전탑도 그러더라고. 야, 이 더러운 놈아. 내가 이 꽃보다 사람이 아름답다는 소리를 들었어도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 이 말을 몰라! 그래, 사람 쫓아내고 멀쩡한 자리에다가 화단을 만들어서 꽃을 심어 이 바보 같은 놈아! 그 짓거리를 하고서 지가 성할 것 같으냐 이 말입니다. 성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사실 좀 쪽팔리기는 했거든요. 힘이 없으니까. 또 한번 쳐버렸으면 좋겠는데 그 안 되대. 그래서 숨을 졸였습니다. 그렇지만 마음은 갈수록 단단해졌습니다. 이번 2013년 생명평화 대행진 굉장히 우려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안 오셨을까봐!
그런데 그 생각이 기우였다 이거야. 하루 지내 이틀 지내 힘이 점점 나더라 이겁니다. 저 의뢰관에 가서 밥도 먹고 주민들도 만나는데 주민들도 살살 살아나더라고. 여러분들이 우리 강정 주민과 우리 지킴이들을 살려낸 겁니다, 여러분. 정말 아니 옳은 건 옳다고 해야 하는 거지 그런 건 그러다고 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 해군기지 저 백지화 시켜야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경찰놈들 무서워서 백지화 안 된다고 할 수 있어요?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쌍용자동차 정리해고가 뭐야? 사람을 정리해, 이 못된 놈들아. 응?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쌍용자동차가 지금까지 버티듯 우리 강정마을들도 버틸 거요. 너희들이 다 죽인다 해도 우리는 버틸 거야. 이러면 경찰들 요것들이 좀 쪽팔리지 않을까? 이쯤 되면 기가 죽을 줄 아는데 기가 죽기는커녕 이렇게 살아나니 미치고 환장을 놀라냐? 그것이 박정희가 당했던 거고 그 딸도 당할 정해진 길이라 이겁니다. 우리 힘을 냅시다.